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계시지 않은 자리 없지만 그 말이 변명이 되지는 않게 하소서. 하나님 계시지 않는 시간 없지만 그 말이 핑계가 되지는 않게 하소서. 자기 중심적인 저희 하나님 앞에서도 그럴까 두렵습니다. 수고가 없는 사랑이 없듯이 수고가 없는 믿음도 없게 하소서. 구별함 없는 사랑이 없듯이 구별함 없는 믿음도 없게 하소서. 내어줌 없는 사랑이 없듯이 내어줌 없는 믿음도 없게 하소서. 성실함 없는 사랑이 없듯이 성실함 없는 믿음도 없게 하소서. 자기 말만 하지 않게 하소서. 자기 일만 하지 않게 하소서. 멈추어 들음이 신앙이게 하소서. 거룩한 사귐이 신앙이게 하소서. 구별된 자리가 신앙이게 하소서. 구별된 시간이 신앙이게 하소서. 하나님 계시지 않은 자리 없이 살아가려면 하나님 계시지 않은 시간 없이 살아가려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가려면 모든 일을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려면 홀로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함을 알게 하소서. 같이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함을 알게 하소서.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해야 함을 알게 하소서. 예배해야 할 때 예배해야 함을 알게 하소서. 그래서 주일은 주일이게 하소서. 그래서 주일은 시작이게 하소서. 그래서 주일은 마침이게 하소서. 그래서 주일은 시간 안에 있는 영원이게 하소서. 오늘은 다시 사는 날입니다. 오늘은 새로 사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